사회 좀 성은이 학생은 중, 중학교 때 어려워하지 않았나요?
저는 뭐 경제 부분 좀 어려워했는데 이제 또 해보니까 제가 좀 이성 이런 부분에 좀 더 철학 이런 부분이 좀 더 재능이 있더라고요.
어, 예, 응, 아, 예, 음,
사회 같은 경우는요. 좀 고등학교 가면 살짝 어려워져요, 갑자기. 사회 과목은 굉장히 어려워질 수밖에 없어요.
예, 그렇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예. 아니, 결국은 우리가 수능에서 과탐, 사탐을 내가 원하는 걸 고르잖아요.
네, 네.
그러면 지금 중일, 아, 고일 때는 미리 지금 고르려고 준비하나요? 아니면 내가 뭘 고를까를 좀 고민하고 있나요? 아니면 딱 이미 고르고 있나요?
이제 고르는 과정이죠.
고르는 과정인가요? 그렇죠. 일단 고일 가서 접해보고, 어, 내가 좀 더 잘하고 재능 있는 곳에, 어, 선택을 해야 되겠다.
네, 네,
음, 사, 사회를 좀 더 얘기할 수 있는, 얘기, 예.
네. 일단 사회 시험 같은 경우는요.
음.
역사하고 비슷하게 좀 흐름을 알아야 돼요. 그 역사와 비슷하게 흐름을 외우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성은이가 얘기하니까 쌤도 고등학교 때 배웠던 그게 좀 생각이 나요.
네,
예, 너무 오래된 일이라서 지금한테는. 근데도 이제 그렇게 배웠던 게 생각이 나는데, 한 사람의 역사 일대기, 그러니까 이게 그 아리스토텔레스라고 하는, 뭐 소크라테스라고 하는 그 사람에 대해서 궁금해하고 좀 파고들면 이 역, 이게 역사가 사회가 쉬워지거든요.
네,
어, 그러니까 호기심, 호기심이 필요한 것 같아요.
네. 일단은 흐름을 좀 아는 게 중요해요.
음, 네, 흐름이다.
네.
역사와 사회는 흐름이다.
왜냐하면은,
그, 그거를 쌤이 맨날 그 국어 수업할 때지만은 흐름을 파악하는데 제일 좋은 게 마인드 맵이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도 쌤은 마인드 맵을 중일도 중삼도 시키게 하는데, 이게 흐름을 파악해서 가게 되면 공부가 재밌어져요.
네, 네, 굉장히, 네,
지금 성은 학생 공부 재밌죠, 지금? <laughs> 그래요. 공부하기 귀찮고 어렵고 그런데 흐름을 알고 그걸 맥을, 맥을 짚어가게 되면 그만큼 재밌고 쉬워지고 더 알고 싶어지고, 어, 또 옆으로 가면 뭐가 나올까?
네, 네,
호기심이 생기고.
네,
아, 알겠습니다. 일단, 일단 흐름이다.
네. 일단 흐름.
예, 사회. 네.
근데 이제 마인드맵도 좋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학교 선생님 먼저 들어야 되니까 필기라는 편이거든요.
예. 그렇죠. 제일 중요한 거니까. 필기.
예, 필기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제 필기를 보다 보면 내가 어떻게 수업을 흐름을 이어나가는지 이제 볼 수 있기 때문에 수업 내용이 생각이 나면서 외우기 또 쉬워지거든요.
예. 네. 예. 그러니까 일단은 선생님의 말씀을 갖다가 필기를 해라.
네.
예.
일단 제가 아까 전에 국어 때도 문학 때 말했죠.
예.
필기를 필기가 굉장히 중요해요.
어, 필기. 필기를 한다는 것 자체가 수업에 집중한다는 거잖아요.
네.
예.
그 저는 네,
같이 가는 거죠, 그게. 예. 일단 자신만의 필기 방법을 터득하고, 어, 수업할 때만큼은 선생님 말씀을 잘 들으면서 필기를 하면서 정리를 해라.
네, 네,
어, 뭐 가장 정석이고 기본이잖아요, 그죠?
네.
예.
그걸 안 하고 무슨 공부를 하겠습니까, 그죠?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이제 사회가 끝났나요?
마지막으로 이제 역사죠.
역사.
역사 같은 경우는요, 사실 역사만큼 쉬운 과목이 없어요.
이야, 역사가 제일 쉽다. <laughs> 예.
역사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들이 당연히 이제 내신을 따고 들어가야 되는 과목이에요.
아유, 맞아요. 예.
이게 말도 안 된다, 저 기만하는 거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 역사 같은 경우는 선생님이 어느 정도 짚어주거든요.
어. 네, 맞아요.
문제가 어떻게 나오지?
예.
문제가 여기서 이렇게 나올 거다, 이런 식으로 짚어주고 서술형은 대부분 알려주세요.
예. 예.
사회하고 역사 같은 경우 아까 전에도 말했듯이 흐름이거든요.
음.
역사도 왜 이렇게 흘러간 이유가 있어요.
그거를 역사도 물론 뭐 암기가 기본이지만 무작정 암기하면은 지쳐요.
네, 네,
예. 그러니까 흐름을 알고 그 인과관계를 알게 되면 재밌어지고 궁금해지기 때문에, 아, 공부라는 건 참 재밌게 해야 되거든요.
네, 네,
음, 근데 꼭 재미있게 공부하는 게 아니고 이게 재밌어지려면 공부하는 어떤 여러 가지 방법도 시도해보고, 어, 이렇게 우리, 어, 성은이 학생이 말하는 방법도 한번 시도해보고 자기만의 방법을 계속 연마해봐야 되겠죠, 그죠?
네, 네, 네.
어, 그래서 수학부터 역사까지 지금 이제 방법을 다 봤네요.
그래, 네, 네,
<laughs> 뭐 특별하게 우리가 뭐 어떤 방법을 제시한 건 아니고 우리가 공부를 함에 있어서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는 것을 우리 성은 학생이 이제 고일 올라가 보니까 아, 이런 방법이 가장, 어, 성은 학생이 제일 맞았네요, 그죠?
네, 네,
그래서 지금 후배들한테도, 어, 어떻게 하면 이 방법을 빨리 알려줄까?
네,
예, 어, 시간, 바쁜 시간에도 이렇게 나와줘.
네,
바쁜 시간에 나와주신 거예요. 학원도 가야 되고 지금 얼마나 바쁜데, 예, 후배들을 위해서 이렇게 또 자신의 공부 비법을 또 알려주셨거든요.
네,
예. 지금은 이제 우리 중삼들 많이 또 지치고 힘들 때거든요.
네.
어.
사실 근데 그건 힘든 게 아니고 고등학교 올라가면 더 힘들 거예요.
<laughs> 너희들, 너희들 지금 중삼들 힘든 게 아니다. 고등학교 올라오면 더 힘들다. 이제 공부를 어느 정도 고등학교 올라와서 헤매지 않기 않을 정도로는 공부해두고, 어, 선배가 하는 말을 잘 듣고 이런 방식으로 한번 공부해 봐라.
네, 네,
어, 선배가, 어, 고등학교를 겪고, 겪어보니까, 어, 이제 우리 중학교 때의 중요성에 대해서, 어, 인식을 했고, 그 다음에 중학교 때 공부를 어느 정도 해둬야만이 고등학교 때 올라와서 헤매지 않고 따라갈 수 있는 힘이 있다. 어떤, 어, 그런 얘기를 아마 영욱쌤이 늘 해줬던 얘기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얘기를, 어, 또 한 번, 어, 영욱쌤 티비를 보면서, 어, 쫄지 말고, 어, 공부를, 어, 열심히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바쁜 시간에 또 이렇게 나와주셔가지고 우리 성은 학생, 그죠?
네,
네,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네. 자, 어, 오랜 시간 동안 시청해주신, 네, 오우, 쫄지마 아, 하시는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네, 쫄지마. 안녕. 감사합니다.